북 언플러그드는 이제 곧 찾아올 뮤지컬 레드북의 음악을 조금 더 가깝게.
선과 가정 아닌 맞춤을 떨리던 숨결과 달콤한 살내음.
너의
안녕하세요. 브라운 역의 이상이입니다.
네. <clears throat> 일단 이 안나라는 캐릭터가 사실 써요.
아, 진짜로요?
근데 굉장히 당당하고 제가 당당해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. 은근히 센 언니 옆에 네.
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이상이 씨는 어떠세요?
아, 네, 저는 이거 공연을 봤었는데 그날 연습하고서 공연을 보러 갔었나 해서 사실 몸이 굉장히 노곤하고 피곤한 상태였는데 좀 사실 공연을 볼 때 좀 컨디션이 안 좋거나 하면 졸거나 좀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거 하나 없이 너무 재밌게 봤어요. 너무 재밌게 봐서 꼭 참여하고 싶었다 했는데 또 이렇게 다행히 기회가 닿아서 재밌게 웃음이 끊이질 않는 연습실입니다. 그만큼 잘 준비해서 재밌게 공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마치?
마치 우리의 만남처럼 예상할 수 없지만.
저에게도 질문이 오나요?
네.
제가 생각한 사랑은요, 희생과 우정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아, 왜냐면은 저희 부모님이 그 평소에 두 분이 데이트를 되게 자주 하세요.
네네.
보면은 정말 친구처럼 이렇게 생활을 하세요.
어, 어,
막 서로 다투기도 하고, 그러니까 어떤 정말 나쁜 싸움이 아니라 다투기도 하고 막 공연 보러 다니시고 영화 보러 다니시고 저보다 더 많이 보러 다니세요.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친구같이 만나는 게 정말 오랜 사랑을 할 수 있는 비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네.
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
아, 네.
뭐야?
네.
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되게 사이 좋으세요.
아, 네.
롤러코스터, 롤러.
알겠습니다.